70대 할머니가 임영웅 콘서트를 다녀온 뒤 인생이 달라졌다고 합니다. 우리 할머니는 늘 말씀하셨습니다. 내 나이에 무슨 콘서트냐, 젊은 사람들 노는 자리지. 그런데 임영웅 콘서트 티켓을 손에 쥔 순간 달력에 빨간 줄을 3개나 그어 놓으셨습니다. 손주 생일은 까먹으셔도 영웅이 공연 날은 절대 안 까먹으신 거죠. 드디어 콘서트 날. 수천 명의 팬들 속에서 할머니는 작은 체구로 응원봉을 꼭 쥐고 계셨습니다. 처음엔 이 분위기에 내가 껴도 되나 하시더니 막상 무대가 시작되자 제일 크게 소리치셨습니다. 첫 곡이 흘러나왔을 때 할머니의 눈에서는 눈물이 뚝뚝 흘렀습니다. 아이고, 우리 아버지가 살아계셨으면 이 노래 꼭 들으셨을 텐데. 그 순간 단순한 콘서트가 아니라 가족의 추억까지 불러일으킨 시간이 된 거죠. 주변의 젊은 팬들이 할머니 힘드시면 쉬세요 했지만 할머니는 웃으며 대답하셨습니다. 얘야, 아직 팔 힘 남았다. 영웅이 끝까지 봐야지. 그날만큼은 누구보다 뜨겁게 응원하셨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 무대에서 임영웅이 이렇게 말했죠. 여러분이 제 영웅입니다. 그 말에 할머니는 조용히 속삭이셨습니다. 아니다, 우리 영웅이가 내 인생의 선물이다. 공연이 끝나고 집에 돌아온 할머니는 브로마이드를 벽에 붙이고 가족에게 자랑을 늘어놓으셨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나 늙은 게 아니야. 영웅이 덕분에 다시 소녀가 된 거지. 70대 할머니가 인생 최고의 하루를 보낸 이유. 바로 임영웅 콘서트였습니다.